안녕 축청 여러분, 오늘 주제는 이천이십일 K리그 원 이적시장 중간 점검과 관련된 내용으로다가 준비를 해보게 됐어. 아무래도 내가 주 포털 사이트 보면서 단독이나 오피셜 기사가 난 것들 위주로 어, 이렇게 직접 정리를 해봤거든. 그러다 보니 어, 오류도 있을 수 있고 잘못된 정보들이 좀 기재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laughs> 양해를 구하면서 이 영상을 시작해볼게. 혹시나 잘못된 정보들을 보게 된다면 댓글로 남겨주면 마지막 최종 때 영상도 한번 찍으려고 하고 있거든. 그때는 잘 수정해서 할 테니까 어, 좀 좋게 봐줬으면 좋겠고, 먼저 전북현대. 전북현대는 모라이스 감독이랑 이별을 하고 또 이동국 선수가 마지막에 두 개의 트로피를 안으면서 멋진 피날레 장식하면서 떠나게 됐어. 그러면서 김상식 감독이 하고 싶은 축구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새 판이 자연스럽게 어, 짜여져 버려가지고 많이 기대가 되는데, 김상식 감독님이 원래 선수, 선수 시절 때 식사마로 해서 거침없이 막 경고도 많이 받고 그런 축구를 많이 했던 분이라서 오히려 전북 공격 축구에 화끈하게 또 힘을 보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많이 기대가 되는데, 특히 기대되는 거는 전북이 손준호 선수가 산동 루넝으로 거액을 안기면서 떠난 것 외에는 큰 전력 누수가 없다는 점, 또 최영준, 김승대, 그리고 어 저기 한승규 선수까지 굵직굵직한 선수들이 임대 복귀를 했다는 점, 어, 대구에서 멀티플레이어로 전천후 활약을 펼쳤던 유재문 선수를 깜짝 영입하고 비교적 약한 부분이라고 어, 이제 이야기가 나오던 풀백 자원으로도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준비할 수 있는 이유현 선수를 영입했다는 점, 마지막 활용 전, 정점으로 이제 포항에서 일류첸코를 영입했기 때문에 와, 정말 어마어마하지. 이 정도만으로도 봐도. 특히 구스타보랑 일류첸코 그 큰 두 명의 공격수가 같이 섰을 때 전북의 공격이, 아, 이 공격을 과연 어디서 막을 수 있을까? 광주 같은 팀이 이 전북을 만나서 그 두 선수를 상대할 때 어떤 전략을 짜서 어, 틀어 막아 보일지 좀 많이 <laughs> 기대가 되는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전북 이야기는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 다음은 울산 현대 이야기야. 울산은 홍명보 감독님이 부임을 하면서 어, 울산 팬들이 그렇게 바라던 이동경 선수를 중심으로 한 리빌딩에 착수를 했어. 그러면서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정리하게 된 상황인데, 어, 이적시장 초반에는 고명진 선수가 서울로 갈 것이다 라는 썰들이 많이 돌았지만 결국 안 간 걸로 정리가 됐고, 어, 윤영선, 정동우, 박주호 선수가 수원에프씨로, 신진호 선수가 포항으로, 그리고 이근호 선수가 대구로 어, 떠날 것이라는 기사들이 나왔어.
사실은 뭐 아쉽지만 어 이제 어쩔 수 없다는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울산도 정말 새로운 세대 교체가 필요한 시점이긴 하거든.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세대 교체를 하는 건 아니니까 어 그래도 남은 선수들이 이청용 선수도 있고 아까 말했던 고명진 선수도 있고 또 내가 이 위에 올려놨는데 김인성 선수가 대전이랑 막판에 협상이 틀어지면서 울산의 사실상 잔류가 확정된 분위기라서 김인성과 김태환의 잔류는 영입과도 같다. 또 울산 팬들에게는 어, 팀을 상징하는 선수들이 되어버렸거든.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두 선수의 잔류가 어, 이번 시즌 울산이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는데 혹은 홍명보 감독의 축구에 힘을 실어주는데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 그리고 울산 팬들이 반가운 소식들도 있다면 좀 아쉬운 소식들도 있는데 아쉬운 소식 먼저 전하자면 부산으로 울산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어린 호랑이들이 떠나게 됐어. 최준, 이상헌, 그리고 박정인, 또 이제 저기 일 년 만에 울전들을 찍을 뻔했던 우리 정우성 선수까지 네 명의 선수가 이제 부산으로 떠나면서 울산은 부산에서 이규성 선수와 그리고 이동준 선수를 데리고 오게 됐어. 먼저 이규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성남에프씨에서 그 정경호 코치님이 강력하게 원하면서 성남으로 임대 이적을 바로 보내버렸고, 그러면서 성남에프씨랑 강원에프씨가 이해관계를 잘 풀어서 강원에프씨에 있는 김지현 선수를 울산으로 보내줬지. 울산은 그러면 강윤구, 김지현, 그리고 이동준 선수까지 세 명의 영플레이어를 품게 됐는데, 이를 통해서 울산은 밝고 건강한 미래를 잘 준비했다라고 평가를 해도 좋을 것 같아. 다음은 포항인데 어, 사람들이 연어라고 많이 표현을 하더라고. 지난 시즌 중간에 오범석 선수가 합류했고 올해는 신광훈, 신진호 선수가 전격 포항행에 어, 복귀를 하면서 이제 김기동 감독 축구에 되게 부합하고 어, 적재적소에 필요한 선수들이 합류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이유인즉 이번에도 포항이 뭐 포철고 선수들이랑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한 선수들을 많이 합류시켰단 말이야. 그 밖에도 송민규 선수라든지 임대 복귀한 이수빈 선수라든지 아직 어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 포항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 펼쳤던 세 명의 선수가 이제 베테랑이, 베테랑이 돼서 합류를 했다. 포항의 유스의 힘, 그리고 포항의 그런 어린 선수들을 계속 끌어내서 육성시키는 힘을 자연스럽게 그런 노하우도 알려줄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포항에 제일 지금 돈을 많이 쓰지 않는 상황에서는 어, 좋은 선택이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
사실 일오팔팔 라인이 해체되면서 이제 좀 공격적인 부분으로는 포항이 많이 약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리스 타시치라는 선수와 이제 마리오 크레비, 크베시치 어, 선수가 이제 합류 유력하다고 기사가 단독으로 떴더라고. 이 두 선수의 활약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 뭐 김기동 감독님 인터뷰에 따르면 이 선수들이 이제 일오팔팔을 잊을 만큼 잘 대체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던데, 이 선수들이 또 그런 만큼의 활약만 해준다면야 포항이 지난 시즌도 막 전력이 좋다라고 아무도 평가하지 않았는데 삼 등까지 올라갔잖아. <laughs> 이번에도 어떻게 될지 정말 모르지. 하지만 가장 아쉬운 거는 이제 원클럽맨 김강석 선수가 에프에이였는데 인천으로 향했다는 점. 이 부분은 K리그 팬으로서 많이 아쉬운 것 같아. 이전부터 뭐 K리그에는 원클럽맨이 많이 없는 상황인데 정말 그런 상징적인 선수가 뭐 다양한 이유로 인하여 인천으로 떠나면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진짜 뭔가 좀 많이 아쉽다라고 생각이 드는 어, 이적 시장이었어. 다음은 대구에프씨. 대구에프씨는 오늘 이근호 선수가 이제 임대 유력하다고 떠서 아까 울산 얘기할 때 잠깐 언급을 했는데, 사실 대구가 이번에 전력이 많이 약해졌어. 핵심 선수들이 많이 떠나버려가지고 김대원 선수도 강원으로 갔고, 류재문 선수는 전북으로 갔고, 김선민 선수는 이랜드로 갔고, 이진현은 대전으로, 뭐 데얀도 이제 키치로 떠났고, 신창무도 강원으로 갔고, <laughs> 다 갔어, 다 갔어 아주. 지금 마지막으로 저기 정승원 선수도 막 계속 강력한 러브콜을 많은 곳에서 받고 있다고 하던데, 아 이게 대구가 지금 에이씨엘도 나가야 된단 말이야. 막는다고 뭐 박기동 선수랑 이용래 플레잉 코치, 김진혁, 안용우 선수들이 합류를 하긴 했는데 얼마나 메꿔낼 수 있을까? 그래도 기대해볼 만한 점은 안용우 선수가 이제 일본에서 활약을 하면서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이 선수가 국가대표 경험도 있고 어, 좀 팀의 중심을 같이 지켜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기대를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은 상황. 또 김진혁 선수는 수비도 되고 공격도 되는 선수인데 대구에서 상무 입대 전에 원더골도 많이 넣고 진짜 잘하는 모습을 마지막에 보여주면서 상무로 입대를 한 선수이기 때문에 김진혁과 안용우 그리고 박기동 선수가 좀 활약을 해줘야만 하는 상황. 또 이근호 선수가 여기서 막파 마지막을 선수 생활의 마지막을 잘 불태워서 에이씨엘에서도 좀 좋은 모습도 보이고 리그에서도 어, 막 쉽게 이렇게 떨어지는 팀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어, 들었던 이번 이적시장이었, 이적, 이적시장이야. <laughs> 말이 잘 안 나온다, 대구 얘기하니까. 뭐, 너무 아쉬워, 그냥 대구의 이번 상황은. 시민구단이니까 진짜 자금력에 따라서 확확 달라질 수 있는데, 이렇게 전력 누수가 한 번에 와버리면, 아, 좀 대구에서 돈을 많이 안 쓰는 건지 너무 좀 거듭 아쉽네. <laughs> 이제 광주에프씨. 광주에프씨는 김호영 감독님이 들어왔고, 원래 지난해까지 활약했던 박진성 감독님은 서울로 이, 이제 이동을 하시면서 어쩌다 보니 감독님끼리 트레이드 한 꼴이 돼버렸는데, 어, 지금 대표이사부터 해가지고 좀 비리 사건 때문에 광주가 뒤숭숭하거든. 그럼에도 전력 누수를 최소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이적 시장에서 에프에이로 임민혁, 김정환 선수가 나가게 됐지만 어, 알토란 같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거든. 누가 있냐면 수원에서 김종우 선수 데리고 왔고, 수원에프씨에서 주장했던 이한샘 선수 팔 년 만에 친정팀 복귀했고, 김봉진, 송승민, 박준강, 진짜 좋은 선수들을 어, 알짜배기 선수들만 이렇게 쏙쏙 잘 빼와가지고 뭐 그래도 시즌을 준비하는 데는 어, 많은 어려움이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전력 누수를 최소화시킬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어, 아슐마토프 선수가 이제 강원으로 좀 이적을 하면서 어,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데, 이 자리에 어떤 외국인 선수가 오게 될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펠리페가 건재한 상황에서 어, 지난해 뭐 윌리안이나 이런 좋은 활약을 보였던 선수들만큼 활약할 만한 외국인만 잘 영입이 된다면 광주의 돌풍은 이번에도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고, 김호영 감독의 축구는 어떤 축구일지 좀 새롭게 한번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바로 광주에서 강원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강원은 그냥 말이 필요 없어. 이영표 대표이사님. 내가 이 이미지까지 잘 그려놨는데, 해놨는데, 아, 이영표 대표이사님이 나서면서 최고의 수혜자는 아무래도 병수볼 <laughs> 김병수 감독님인 것 같아. 김병수 감독님 인터뷰에서 이영표 감독, 이영표 대표이사님으로 전적으로 신뢰한다면서 호흡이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영표 대표이사님이 부임하면서 뭐 선수들 영입을 대부분 다 성사시켰다고 하던데, 수원에프씨에서 마사를 데리고 왔고, 원래 안병준까지 있었지. 근데 안병준은 메디컬로 이제 탈락이 돼서 뭐 수원에프씨 잔류할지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른다고 기사가 떴던데, 임창우 무적이었지만 데리고 왔고, 김대현 영입했고, 신창무 영입했고, 윤석영 복귀시켰고, <laughs> 성남에서 김동현을 데리고 왔어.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강원이라는 팀이 이렇게 어, 좋은 선수들을 막 연거푸 영입하는 게 되게 흔치 않은 일이었기 때문에 어, 이영표 대표이사님의 힘이 크구나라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었고, 어, 사실은 강원이 이, 그 자료 보면 에프에이로 되게 많은 선수들이 이번에 다 나갔단 말이야. 선수단의 변화가 좀 큰 상황이었음에도 핵심 선수들을 지키면서 정말 알트론 같은 주축 선수들을 데리고 왔다는 점은 괄목할 만한 점인 것 같고, 어, 물론 김지현, 이영재 선수, 김승대, 이현식 선수가 나갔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천이십일 시즌에 강원은 올해보다 더 강력한 축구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어, <laughs> 생각을 조심스럽게 <laughs> 꺼내보면서, 어, 이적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수원삼성. 수원삼성이 지난 시즌 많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중간에 이제 박건하 감독님이 오시면서 팀 레전드 출신으로서 팀을 잘 하나로 뭉치게 만드는 데 성공했고, 에이씨엘에서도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뒀잖아. 일찌감치 제리치도 영입을 했고, 뭐 기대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사실 선수층이 너무 얇아. 지금 뭐 타가트도 나가고 크리피치도 나간 상황에서 이종성, 김종훈까지 팀을 떠나버렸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이제 젊은 선수들을 활용해서 약간 포항처럼 젊은 선수들을 활용해서 팀을 꾸려나가겠다라는 심산인 것 같거든. 그 안에 물론 염기훈이나 김민우 선수처럼 이렇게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어, 능력 있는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고, 하지만 이런 지금 말했던 주축 선수들이 만약에 부상을 당한다면 K리그 일정이 빡빡할 때 수원 같은 팀이 정말 큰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걱정되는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난 시즌 김태환 선수가 확 성장한 것처럼 어린 선수들의 성장, 깜짝 활약을 기대하면서 이제 내실을 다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초점을 맞춘 이적 시장이 되지 않았나라고 감히 판단을 해보고, 개인적으로는 수원 삼성 같은 팀이 더 올라서고 더 잘했으면 좋겠고 팀도 좀 투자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 한편으로는 뭐 지금 내가 응원하는 울산현대도 언제까지 그런 투자가 이어질지 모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또 투자를 하지 않으면 어 이렇게 막 계속 무너질 수 있구나라는 걸 보여줄 수 있, 보여주는 게 수원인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수원 삼성은 대단한 팬을 가, 가지고 있는데 진짜 K리그에서는 정말 와, 어떻게 이런 서포팅을 할 수 있지? 막 전율이 느껴지는 경기장의 분위기, 그런 분위기를 계속 찬물만 끼얹는, 어, 클럽이 된다면 <laughs> 너무 아쉬운 것 같아. 난 진짜 수원이 명문 클럽으로서 다시 한번 대대적인 투자를 통해서 좀 더, 어, 내실 성, 어린 선수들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좋은 선수들도 영입을 더 하면서 좀 더 발전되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마음뿐이야. <laughs> 다음은 수원 삼성과 함께 좀 위로 치고 올라갔으면 하는 팀 중 하나인 에프씨서울. 에프씨서울은 그래도 올해 좀 투자를 하는 분위기야. 기성용 선수가 그 저기 주장으로 선임이 됐던데 광주에서 성과를 냈던 박진섭 감독, 감독님을 모셔오면서 나상호 선수와 팔로세비치를 영입하는데 성공했어. 그리고 해외에서 박정빈 선수도 데리고 왔더라고. 사실 박정빈 선수는 어린 선수인 줄 알았는데 나이가 좀 있는 선수더라고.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전혀 나는 잘 모르는 선수라서 좀, 어, 궁금한 상황이고, 나상호 선수는 지난해 진짜 K리그에서 크랙이었어. 너무 잘해가지고 와 진짜 나상 경기 성남에프씨 경기 보면 나상호밖에 안 보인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서울에서 그 오스마르, 기성용이 버티는 가운데 좋은 패스를 많이 넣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는 상황에서 나상호의 활약도 되게 궁금하고 기대되고, 어, 이제 윤영선과 한승규 선수가 임대 복귀로 팀을 떠났지만 아주 큰 전력 누수라고 할 거는 없었던 것 같아. 주세종 선수 정도 나간 거, 그리고 박주영 선수랑 양한빈 선수는 이제 일찌감치 일 년 재계약이었나? 재계약하면서, 어, 이제 팀에서 좀 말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교통정리를 빨리빨리 해버렸기 때문에 에프씨서울이 올해는 그런 주요 선수들의 활약상을 기대해보면서, 어, 좀 보는 맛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박주영 선수가 좀 말년에 다시 한번 복-, 부활을 해서 <laughs> 진짜 막 티비 프로그램처럼 뭐 슛돌이 이런 것처럼 막 또 다시 미친듯이 골을 막 때려박는 그런 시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 있습니다. 이제 까치군단 성남에프씨. 어, 좀 김남일 감독님한테 죄송하지만 위에 이제 정경호 코치님, 어, 이미지를 넣은 이유는 정경호 코치님과 다시 뭉친 이 핵심 두 선수가 이번에 성남으로 이적을 했기 때문인데, 박용지와 이규성 선수야. 두 선수 모두 상무에서 전성기를 보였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정경호 선-, 정경호 코치님이 원해서 온 선수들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 또 거기에다가 성남이 이번에 이종성 선수도 수원에서, 어, 임대를 해왔고, 아, 오타가 있네 여기. 수원에서 임대를 해왔고, 어, 반면 이제 나상호 선수와 전종혁 선수와 김동현 선수가 나갔지만 그래도 뭐, 어, 잘 전력 보강을 했다. 또 울산에서 리차드라는 이름으로 활약을 했던 빈트빌러 선수도 영입이 됐고 가시아레이솔에서 박정수 선수도 데리고 왔고 얼마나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좀 궁금한데 특히 리차드 같은 경우에는, 어, 빈트비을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후방 수비도 되고 수비형 미드필더도 되는 선수란 말이지. 하지만 어, 정말 생동감 넘치는 축구를 하지만 실수가 좀 있는 선수거든 분명히. 그래서 성남에서는 어떤 롤을 부여받을 수 있을까 하는 궁금한, 어, 그게 제일 궁금해. 어, 되게 좋아하는 선수야. 그래도 좀 수비형 미드필드로 활용할, 활용할 때 좀 더 장점이 빛나는 선수라고 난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 그리고 주현우 선수도 이제 에프에이로 안양으로 이적을 하게 돼서 좀 뭐 선수층이 일부는 나가고 일부는 들어오는 뭔가, 어, 좀 정신없는 이적 시장을 보낸 팀 중에 하나가 성남에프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은 인천 유나이티드. 인천 유나이티드에서는 김호남 선수가 <laughs> 오랫동안 활약할 줄 알았는데 에프에이로 풀리니까 어, 재계약을 하지 않았더라고. 뭐 어떤 뭐 비하인드 썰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김호남 선수가 인천 팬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는데 어, 또 나는 팬의 입장에서 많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어, 이렇게 팬들이 신뢰하는 선수를 떠나보낸 팀이 너무 아쉬운 것 같아. 그래도 어, 김호남 선수가 이제 부상도 좀 있고 했었으니까 팀의 판단도 뭐 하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김호남 선수는 수원에프씨로 떠났고 이재성 선수도 라차부리라는 태국팀일 거야. 태국팀으로 떠났어. 그리고 누굴 데리고 왔느냐? 김광석 선수, 원클럽맨이 이제 투클럽맨이 되겠네. <laughs> 인천으로 왔으니까 김광석 선수가 들어왔고 오재석, 오반석, 그리고 아길라르는 지난 시즌 하반기에 들어왔지만 이번에 아예 완전 이적한 걸로 알고 있고 능력 있는 선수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 거기다 공격수로는 김현 선수까지 데리고 오면서 제공권도 갖췄거든. 뭔가 알토란 같은 선수들도 많이 데리고 왔는데 사실은 조성환 감독님이 원하는 수비 축구를 완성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시즌이야. 이유인즉 방금 말했던 베테랑 세 명의 선수 모두 수비수이기 때문에 조성환 감독이 뭐 쓰리백을 주로 활용하는데 이 세 선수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러면 공격은 누가 할까? 아길라르, 무고사 열심히 해줘야지. 진짜.
그리고 또, 또 용병 한 명 더 와, 외국인 선수 한 명 더 와야 될 텐데 아마 그렇게 해서 하면은 공격수들이 다치면 공격력이 많이 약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면서 김광석 선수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공격 진영에 좀 더 강화가 된다면 인천 유나이티드가 더 좋은 팀이 될 것 같아. 제주 유나이티드는 권한진 선수를 재계약하면서 이제 다행히 팀에 잔류를 시켰고 송주훈 선수를 영입했어. 송주훈 선수가 나도 솔직히 어떻게 선수, 어떤 선수인지 잘 몰라서 좀 검색을 해봤는데 어, 이제 아시안 게임도 뛰었고 인천 아시안 게임도 뛰었고 어, 전도유망한 플레이어였더라고. 그러면서 해외 경력을 쌓으면서 이번에 제주를 통해서 복귀를 하게 된 거고, 어, 수비수야. 그 남기일 감독님도 워낙 공수 밸런스를 중요히 생각하고 있고 그 이 부 리그에서도 일 부 리그로 승격할 때 그 공수 조화가 엄청 좋았잖아. 공격도 잘하면서 수비도 잘 다져가지고 내실 있는 스쿼드 구축, 내실 있는 축구로 일찌감치 뭐 수원에프씨와 경쟁을 많이 하긴 했지만 일찌감치 승격을 확정 지었고, 어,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승격하는 팀에서는 선수들의 대이동이 일어나거든. 근데 제주는 또 그렇지도 않아. 막 엄청난 많은 선수들을 영입한 것도 아니고 뭐 나갈 선수들은 좀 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승격팀 치고는 대대적인 변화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이 팀이 이제 이 부 리그에서 올라온 그런 전, 전력을 가지고 일 부 리그에서 승부를 볼 것 같은데 어, 얼마나 먹힐까. 그래도 남기일 감독님은 일 부 리그 경험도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또 제주 유나이티드에 있는 지금 선수들도 뭐 골키퍼부터 공격수까지 다 일 부 리그에서 맹활약했던 선수들이 즐비하게 포진되어 있으니까 제주 유나이티드의 이번 시즌 일 부 리그에 돌아온 일 부 리그에서의 활약은 어떨지 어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어 궁금한 거는 이 부 리그에서 그렇게 잘 통했던 조직력 그리고 수비와 공격의 밸런스가 일 부 리그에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레벨이 높은 팀들을 상대하게 됐을 때 이 조직력이 얼마나 잘, 어, 굴러 들어갈까에 대해서도 좀 재밌게 보면은 이번 시즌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는 수원에프씨. 이제 내가 울산현대 다음으로 좋아하는 팀이 아마 수원에프씨가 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이 오른쪽에 있는 좌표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울산 출신의 선수들이 되게 즐비해졌어. 울산에서 베테랑 선수들도 영입을 했고 또 과거에 울산에서 활약을 했던 양동현 선수라든지 김승준 선수라든지 또 지금 수원에프씨에 남아있는 선수들 <laughs> 중에도 울산 출신의 선수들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재밌을 것 같고 또 수원에프씨가 이번에 승격을 하면서 어, 앞서 제주 때 잠깐 얘기를 했는데 승격팀은 진짜 이런 식으로 항상 엄청난 선수들을 많이 교체가 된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승격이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 팀에 남아있던 선수들은 승격을 하면서 팀을 떠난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에프에이로도 선수들이 정말 많이 풀렸고, 그리고 나간 선수들도 꽤 있고, 또 그만큼 많은 선수들을 보강했고. 근데 이번에 수원에프씨가 정말 잘해야 돼. 이적 멤버들만 봐봐. 얼마나 빵빵해. 전북에서 에이씨엘에서 활약한 나성훈 선수도 데리고 왔고, 수원에서 김준영, 포항에서 김상원 선수도 데리고 왔고, 와, 진짜 전력이 진짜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근데 수원에프씨도 결국은 시민구단이란 말이지. 시도민 구단이란 말이지. 이 구단이 언제까지 돈을 쓸 수 있는 구단이 아니란 말이야. 승격했으니까 시장님이 돈을 많이 밀어 넣어줘서 이번에 예산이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언제 정권이 교체될지 모르고, 그러다 보면 예산이 언제 삭감될지 모르다 보니까 결국은 시 예산이 삭감되면은 피해를 많이 볼 수 있는 구단이 수원에프씨라서, 이번에 뭐 보니까 뭐 협상을 김호, 김호곤 단장님이 잘 하셔가지고 선수들의 연봉도 어느 정도 적정 수준으로 많이 깎으면서 잘 데리고 왔다고는 하더라고. 그래도 이런 능력 있는 선수들이 이제 오랫동안 수원에프씨에서 활약하면서 남으려면 수원에프씨가 올해도 좋은 활약을 해야 되고, 이렇게 승격한 팀에서 과감하게 투자를 했을 때 좋은 성적을 내줘야지 다음에 승격할 시도민 구단들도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선, 좋은 선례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수원에프씨를 이번 시즌에 많이 응원하게 될 것 같아. 그럼 국가대표 출신의 베테랑 선수들이 대거 합류한 만큼 어, 좋은 활약을 통해서 상위 스프리드에도 도전할 수 있었으면, 그리고 또 일 부 리그 승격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두 번째 도전에서는 더 거침없을 수원에프씨의 활약상을 이번 시즌 기대해봅니다. 그럼 이렇게 이천이십일 이적시장 중간점검을 마무리할게요. 안녕!